안녕하세요, 염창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암 치료의 전략과 전술입니다. 네, 맞습니다. 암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안으로 파고들면 무슨 내용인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암과의 싸움은 환자분들이 하는데 아무런 준비나 생각도 없이 전쟁에 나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략도 없고 전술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 위암 일기면 전략도 전술도 필요 없습니다. 가능한 빠르게 수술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 어떻게 관리를 해서 재발 없이 잘 보낼지에 대한 전략과 전술이 필요합니다. 이 경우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수술만 하고 삼에서 육 개월마다 혈액검사와 씨티를 찍습니다. 그리고 재발 여부만 확인하고 잘 지내라고 합니다. 즉, 초기암은 제거해서 불을 끈 상태입니다. 그러나 불을 끄고 나서 화재가 난 원인과 혹시 화재가 날 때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 것은 전혀 이야기를 해주지 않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불을 끄는 소방관만 있고 안전점검반은 따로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암치료도 중요하지만 암치료 후 재발 방지를 위한 준비가 더욱더 필요합니다. 그것에 대한 전략과 전술이 필요합니다. 네, 자세한 얘기는 제가 병원에서 환자 세미나를 통해서 이제 했었습니다. 오늘은 중요한 포인트 몇 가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생활습관 변화입니다. 내 생활 패턴 중 문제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패턴을 무조건 바꾸어야 합니다. 수면, 운동, 영양, 이 세 가지 중 어느 한 가지도 소중하지 않는 게 없습니다. 꼭 지켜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 적당한 운동, 적절한 영양. 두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우리 몸은 하루에도 오천 개에서 만 개의 암세포가 생깁니다. 그리고 그 암세포는 스트레스에 의해 성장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요인이 있으면 과감하게 그 스트레스를 해결하거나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꼭 찾아야 합니다. 그게 안 되면 항상 내 몸은 암이 발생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이 됩니다. 세 번째는 암세포가 싫어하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수술, 항암, 방사선 치료는 암세포를 때려잡는 치료 방법이고, 지금부터는 암세포가 싫어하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암세포가 가장 싫어하는 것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열과 산소입니다. 그래서 체온을 올리고 공기 좋은 데 가라는 말이 있고, 그로 인해 고주파 온열 치료와 고압산소 치료라는 특수 치료가 개발되고 현재 환자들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모르면 전문가와 상담을 하는 것입니다. 암에 처음 걸렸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계속 찾는 거고, 그러다가 잘못된 정보에 현혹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려야 하고 주위의 전문가가 누군지를 미리 파악하고 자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암 치료에서 전략과 전술만큼 소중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암에 처음 걸리다 보니 전략과 전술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전혀 모릅니다. 그냥 대형병원에 가서 진료만 보면 모든 치료가 잘 되고 암이 완치가 되는 줄 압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병원도 아무리 좋은 의사도 모든 환자분들을 치료해서 낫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리고 좋은 전술과 좋은 전략을 구상해야 합니다. 의학은 계속 발전하고 새로운 치료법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치료법이 모든 환자에게 획일적으로 효과를 보는 것은 아닙니다. 즉, 효과를 보는 환자가 따로 있고 효과를 못 보는 환자가 따로 있습니다. 암 치료도 완치를 목적으로 하는 게 맞지만 때에 따라서는 돌아가는 것처럼 여유를 가지고 시간을 가지고 긴 호흡으로 치료 방법을 모색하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